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 삼성전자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시그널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요, 한마디 했었는데, 어, 발언의 주체 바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죠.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테슬라의 미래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기술의 핵심이 될 최첨단 반도체 칩 에이아이 파이브와 에이아이 식스 생산 파트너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건데요. 어, 뭐라고 했냐면, 기술적으로 보면 텍사스에 있는 samsung 팹이 애리조나에 있는 티에스엠씨 팹보다 약간 더 진보된 장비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발언에 대해서. 지금 제 생각은 글로벌 아이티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랫동안요, 파운드리 시장에서 절대 강자로 군림해온 티에스엠씨와 그 뒤를 맹렬히 추격해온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경쟁 구도가 일론 머스크라는 거물의 발언 하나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 건데요. 특히 머스크가 테슬라의 에이아이 칩 생산에 듀얼 파운드리 전략을 공식화하면서도 삼성전자의 테일러 공장의 기술력 우위를 노골적으로 인정한 것, 삼성전자 투자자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강력한 우상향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요? 어, 궁극적인 질문인데, 왜 삼성전자는 일론 머스크의 선택을 받았고 이 선택이 삼성전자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될 수밖에 없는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테슬라 에이아이 칩 전략 그리고 삼성전자 파운드리 기술력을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이 모든 것이 삼성전자 투자자들에게 어떤 실질적인 기회로 다가올 것인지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삼성전자 투자를 재평가해야 할 시점인지 확신하게 될 테니까요. 우선은 제가 삼성전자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어떤가요? 조정을 받고 상승하다 조정을 받고 여기서 에이비씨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바닥에서 직전 음봉 다 잡은 양봉 나왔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았는데 전고점을 뚫었죠. 양봉으로 도지가 나왔는데 밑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역시나 장대 양봉을 뚫었습니다. 이 전고점, 최고점도 장대 양봉을 뚫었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좀 받느냐 했는데 지금 보면 하나, 둘, 세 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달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음봉이긴 한데요. 지켜보시죠. 진행되는 과정이니까 어떻게 변화가 될지. 아니면 음봉으로 만약에 쓴다면 조정을 받고 뭐 가겠죠.
그러면요, 왜 어, 삼성전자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우선 일론 머스크의 발언과 테슬라 듀얼 파운드리 전략은 삼성전자에게 단순한 수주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전 봅니다. 어, 기술력과 전략적 어떻게 보면 중요성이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향후 삼성전자 주가 어, 핵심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술적 우위 공식 인정인데요. 파운드리 경쟁의 그의 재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머스크의 발언 중 가장 파급력이 큰 부분은 samsung 팹이 티에스엠씨 팹보다 약간 더 진보된 장비를 갖추고 있다라는 노골적인 비교인데요. 진보된 장비의 의미는 뭘까요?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이요, 최신 세대의 파운드리 공정 기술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음을 시사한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그동안 티에스엠씨 대비 공정 성숙도 면에서 의구심을 받아왔는데, 그러나 머스크의 발언은 이러한 기술적 불확실성을 상당 부분 해소했고 삼성전자의 기술 개발 로드맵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급격히 끌어올리는 계기가 됐다고 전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 우위는 결국 미래의 대규모 에이아이 칩 수주로 이어질 거고요. 파운드리 부문의 수익성 개선으로 직결되지 않을까요? 티에스엠씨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 어, 엄청난 또 기업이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두 번째로는 테슬라 핵심 파트너 지위 확보인데 에이아이 칩 공급망의 교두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테슬라가 에이아이 파이브, 에이아이 식스라는 최첨단 칩을 삼성과 티에스엠씨 양쪽에 동시에 생산하는 듀얼 파운드리 전략을 채택한 것, 삼성전자의 전략적 중요성을 극대화한다고 봅니다. 듀얼 소싱의 본질은 뭘까요? 테슬라와 같은 거대 고객사는 특정, 특정 이제 공급망에 대한 의존도 리스크를 극도로 경계하죠. 듀얼 파운드리 전략은 이러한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두 파운드리 간의 경쟁을 유도해서 납기, 가격, 기술 개발 속도를 최적화하려는 고도의 전략이죠. 삼성의 역할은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 칩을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로 공식 인정받은 것, 삼성 파운드리 글로벌 위상이 한 단계 끌어올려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테슬라가 인정한 기술력이라는 강력한 마케팅 포인트로 작용해서 추가 수주 가능성을 높이지 않을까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검증된 성숙, 성숙도죠. 티에스엠씨 대 최첨단 시설의 삼성이라는 겁니다.
어, 머스크의 티에스엠씨에 대한 그런 검증된 공정 성숙도, 대량 생산 신뢰성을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말을 했고요. 삼성에 대해서는 더 최신 시설이라는 장점을 명확히 구분했죠. 이 두 파운드리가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지고 테슬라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죠. 삼성의 미래 성장 동력을 좀 보면 티에스엠씨가 현재 안정적인 물량 공급을 담당한다면 삼성은 차세대 기술 도입 및 선점이라는 핵심 미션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죠. 에이아이 칩은 끊임없이 진화하죠. 더 진보된 장비와 공정을 가진 삼성은 미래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더 큰 비중을 차지할 잠재력이 어, 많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요, 어, 당장은 대규모 수주 물량을 티에스엠씨가 가져갈 수 있지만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 칩 세대 교체라는 시점에서 삼성전자의 기술적 우위가 빛을 발하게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하신가요? 어, 성장주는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네 번째, 메모리 파운드리 시너지 극대화인데요. 통합 솔루션의 힘을 보셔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와 차별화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뭘까요? 그렇죠. 메모리와 파운드리 사업을 모두 보유한 세계 유일의 기업입니다. 뭐 종합 반도체 기업이죠. 아이디엠, 종합 반도체 기업인데 에이아이 칩은 고성능 에이치비엠과 같은 첨단 메모리 패키징 기술을 필수적으로 요구합니다. 에이아이 칩 성능은 단순히 로직 칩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메모리와 통합 패키징 기술이 핵심인데, 테슬라의 잠재적 니즈는 에이아이 칩을 설계할 때 메모리 통합 솔루션에 대한 니즈가 클 수밖에 없을 거고, 삼성전자는 칩 설계부터 메모리 제작, 그리고 최종 패키징까지 원스톱 턴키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독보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죠. 단순한 파운드리 수주를 넘어 테슬라에게 에이치비엠 및 첨단 패키징 서비스까지 동반 공급할 수 있는 잠재력 또한 있다라고 좀 판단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테일러 공장의 전략적 가치인데요. 미국 정부의 지원 환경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에 있는 삼성 팹을 언급한 것, 단순한 지리적 위치가 아닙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분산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가 확보한 전략적 가치를 반영하죠. 미국 내 첨단 제조 기지인 거고요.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칩스 액트에 따른 대규모 보조금 지급 대상으로 미국 내 첨단 반도체 공급망 구축의 핵심 축이 될 거고, 테슬라 시너지도 더욱 이루어지겠죠. 물류의 효율성이라든가 긴밀한 엔지니어링 협업, 그리고 미 텍사스 정부 차원의 지원입니다. 그럼 오늘도 매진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요, 어, 어떻게 보면 기술력과 전략으로 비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더 이상 티에스엠씨의 도전자가 아닌 동등한 경쟁자이자 특정 분야에서요 기술적 우위를 가진 선도자로 자리매김했다라고 공식적으로 확인해준 사건이죠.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경쟁력인 최첨단 에이아이 칩 제조 능력을 인정받고 글로벌 빅테크의 공급망 다각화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선정된 삼성전자, 이제 파운드리 사업의 퀀텀 점프를 위한 기반을 완벽하게 다졌다고 봅니다. 메모리 시장 회복과 맞물려 파운드리 부문의 기술적 성과와 전략적 수주가 본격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 실적과 주가가 우상향 궤도를 피할 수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어, 이런 강력한 시그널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고요. 삼성전자 미래를 더 깊이 있게 분석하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될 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